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화로사의 예린로사.
영선로사.
채은로사.
유진로사입니다.
진수로사.
저는 선우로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새내기 분들이 조금 궁금해하실 법한 질문들을 모아서 이제 이화로사에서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한번 저희 잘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이제 강의실에서 수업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했거든요.
사실 저도 궁금한데 제가 아직 <laughs> 대면을 해본 적이 없어서
어, 근데 이거, 이거 들고 가야 돼요.
맞아요.
그니까.
교수님한테 화장실도 어딘지 한번 물어보고.
네. 진짜, 음, 네.
응.
아직 고등학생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교수님한테 화장실 갈 때 말씀을 드리지 않으면 출석에 빵꾸가 나요. 사실은 뻥이고요.
교수님과 아이 컨택을 하고 갔나? 삐 아닙니다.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화장실에 다녀왔습니다. 어, 화장실이 가고 싶으시다면 교수님과의 아이 컨택 없이 그냥 슬며시 나갔다 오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친구들의 시선 집중을 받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화장실은 쉬는 시간대 다녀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일 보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예의 있게인 것 같아요. 뭘 보내든 항상 예의 있게 보내시면 되는데요. 너무 늦은 시간이나 이른 시간은 피해 주시고 또 쓸 때는 당연히 존댓말로 써야겠죠? 존댓말로 쓰시고 인사를 물으면 저희 안부 인사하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교수님께 본론만 보낸다기보다는 앞뒤에 안부 인사를 좀 붙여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항상 처음 시작할 때는 커뮤니티나 선배의 도움을 받는 걸 추천드려요.
선배가 없으면 어떡하나요?
선배가 없다. 선배가 없다면 학교 아무 선배한테 인스타나 네, 지나가다 여쭤보셔도 돼요.
지나가다가?
정말 친절하시거든요.
진짜
수강 신청 꿀팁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수강 신청 꿀팁은 수강 신청을 성공하신 분이 그래도 성공하신 분이 하는 게 낫지 않나.
네. 아, 아! 전 사실 이번에 첫 수강 신청이었잖아요, 언니가.
네.
근데 올크를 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제가 들은 팁 중에 가장 유용한 팁이 그 네이버 시계를 이용하는 팁이었는데 네이버 시계가 그 시간이 1초에 한 번씩 연회색으로 글씨가 깜빡깜빡깜빡 거려요. 그 초침이. 그 초침이 깜빡거릴 때 그 초침이 깜빡거리는 그 사이 그래서 제가 제 저한테 도움 주신 선배님이 저한테 59초, 59.5초, 00초 이렇게 나눠가지고 59.5초에 딱 클릭 버튼을 누르면 모든 게 다 완벽하게 끝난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그걸 그대로 듣고 제가 그 깜빡깜빡거리는 타이밍에 맞춰서 잘 눌렀더니 정말 기가 막히게 잡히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잡은 컴퓨터 교양이 한 10대 1이 넘었었는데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잡고 모든 전공과 세미나까지 깔끔하게 잡아서 올클 성공을 했었습니다.
네.
저는 이걸 사실 서현 로사를 오늘 아침에 만나서 꿀팁을 전수받고 왔는데요. <laughs> 서현 로사 그러더라고요. 이거 꼭, 꼭 말해라. <laughs> 그래서 근데 서현 로사는 그 한 PC방, 그 같은 공간 안에 동시 접속자가 좀 적어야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 진짜요?
그래서, 그래서 본가인 부산을 가서 했대요.
아,
와.
근데
아, 진짜 성공하고 싶었나 보다. 일단 저는 노트북이랑 아이패드를 둘 다 쓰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제 쓰다 보니까 노트북은 정말 대학생활의 필수예요. 괜히 이게 다들 이제 가지고 다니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
네, 과제를 하고 이제 사이버 강의도 듣고 하려면 캠이 있는 노트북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는 뭔가 필기를 하거나 할 때 편하기는 해요.
음.
그런데 솔직히 하다 보면은 공부용보다는 이제 넷플릭스, <laughs> 왓챠, 유튜브.
진짜 맞아요.
사실 노트북은 거의 필수인 게 과제물을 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뭐 PPT도 만들어야 되고 워드 한글도 다 엑셀도 써봐야 되고 하니까 굉장히 노트북은 좀 범용적으로 많이 써야 될 것 같고 물론 지금까지 저희가 지금 사이버 대학생으로서 <laughs> 비대면 강의를 듣고 있어서 노트북이 더욱 필수적인 그리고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저는 아이패드가 있어서 좀 편하긴 하거든요, 솔직히.
네. 네, 저도 아이패드를 되게 자주 활용하기 때문에 아이패드는 근데 막 필수까지는 아닌데 아이패드를 이용해가지고 강의 자료를 보고 그 강의 자료에 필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가능하시다면 아이패드 구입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구입하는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종이로 공부하는 것도 약간 나름 냉면 이런 게 있잖아요. 냉면, 낭만. 그래서 아이패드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아이패드, 에, 저희 토론회장인가요, 진짜로?
네, 저희 토론회 장인가요? 저희 저희 지금?
근데 예린 로사 말대로 아이패드 만약에 2학기 때 이제 전면 대면이 되고 그리고 아이패드가 아닌 올 필기로 그 종이로 가져가실 거면은 꼭 미리 프린트를 하셔야 된다는 사실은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맞아요.
어, 어,
이거는 진짜 제가 궁금하거든요. 제가 제가 질문할게요. 1, 1학년 1학기 학점 망해도 괜찮나요?
사실 저는 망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만약에 망해도 이미 다른 학기나 다른 학년에 커버를 칠 수 있다.
생각보다 학점을 보는 활동들이 많아서인데요. 교환학생을 혹시 준비하시는 경우에는 학점이 정말 많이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것 같고 이렇게 좀 여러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다면 학점을 망치시면은 안 되지만 그래도 여러분 이제 대학교에 들어왔는데 열심히 놀아야죠. 그래서 저희는 놀면서 학점까지 잡는 그런 이대생이 될 수 있도록 파이팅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아직 몰라요.
아, 권영 씨 1학년 1학기 성적.
아직 몰라요. 저 노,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학교 밖, 아, 학교 내에 이제 타전공생분들이랑 친해지려면 확실히 동아리나 대외 활동이나 학교 내 활동들 같은 게 진짜 중요하다고 많이 느꼈어요.
음, 저는 사회대니까 이런 다른 전공 친구들을 만나면 확실히 생각하는 게 넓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이런 분들은 저랑 다른 분야를 공부하기도 했고 그동안 다른 이제 시야를 가지고 살아왔으니까 이런 교류를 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기 지금 제작진분, <laughs> 저기 계신 지금 철학가분이 제가 영상 하나 봤는데 교수님이랑 막 데카르트가 어떻고 왜 스피노자 막 이렇게 김, 김 스피노자시거든요.
네, 데카르트에 대해서 막 토론을 막 네. 아, 맞아요. 이화의 김스피노자.
이유를 알 것 같았어요.
아,
정말 멋있고
일단 저희가 새내기였을 때는 일단 인스타 하면은 무조건 그 스토리 DM 답장으로 <laughs> 혹시 땡땡 뭐 여기 가신 건가요? 여기 맛있나요? 막 이런 식으로 다짜고짜 좀 DM을 날린 경험이 있었고 일단 그래서 인맥을 쌓으려면 저는 일단 최대한 먼저 다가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스피노자.
스피노자. 이대 스피노자.
근데 그게 있어요. E인 분들은 막 너스레서 막, 와, 로사야 사랑해 하는 동안 이제 I신 분들은 철학을 연구하고
아, 좀 더 딥한 학문의 세계로 나가.
교수님과 교수님 똑똑똑 저 데카르트의 존재론에 대해서 부정하고 싶은 사실이 있는데.
질문이 있습니다.
오픈북 시험. 전 진짜 처음에 너무 환호했거든요. 아, 이게 고등학교 때는 이런 시험이 존재하지 않았으니까, 어, 뭐 꿀이구나, 막 이러고 있었는데, 여러분, 오픈북은 이유가 있답니다. 다. 정말, 어, 제가 본 오픈북 시험들은 엄청난 서술형, 그리고 엄청난 문제수를 다 가지고 있는 애들이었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오픈북을 해주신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네, 슬프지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타임 어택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저는 40분 동안 40문제를 푸는 그런 시험을 풀었던 경험이 있는데 그런 타임 어택 시험의 경우에는 좀 3, 4회독을 하고 반드시 어디가 <laughs> 예를 들어서 표정이 지금
아니 장난하시나요? 대학교 와서 누가 3, 4회독을 하죠? 여러분 이런 분들이 도비가 되시는 겁니다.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어디가 어딘지 정도는 파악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제가 그래서 망했습니다.
저는 이제 굿노트라는 앱을 사용해서 이제 교재 PDF를 받아서 그 PDF 교재로 공부를 좀 했었는데 굿노트에는 북마크랑 개요를 만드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페이지를 북마크를 해두면 나중에 그 북마크 목록만 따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따로 개요에 이름을 붙이면 그 단원 이름을 붙인 개요를 바로바로 바로가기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픈북 시험이 솔직히 사실 타임 어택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맞아요.
제가 중간고사를 본 오픈 북 과목도 PPT가 한 400장 정도 되고 영어로 된 전공서 한 200장 정도 되는 그래서 이제 내용을 다 찾아 써야 됐었는데 이게 너무 부담스럽다 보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PPT 하나하나에 이제 개요를 만들어서 어, 뭐가 어디에 있는지를 조금 이제 목차화를 시켜서 시험을 볼 때 바로바로 개요를 떠, 펼쳐놓고 어, 뭐가 어디에 있는지 바로바로 누르면은 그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도록 조금 만들어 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아이패드를 활용하는 게 편하, 편했던 것 같아요.
저는 선우로사님보다 한 학번 위는 맞는데 아직 학식을 먹어본 적이 <laughs> 먹어본 적이 없어요.
네?
먹어본 적이 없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이게 어, 어떻게 드시면 되는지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식당 들어가기 밖에 키오스크가 있어가지고 그 키오스크에서 식사권을 예매하셔가지고 들어가셔서 그냥 밥을 푸시면 돼요. 정말 밥과 반찬을 푸고 이제 이제 대충 언제쯤 식사권을 내야 되지 눈치 보고 있으면 알아서 여기 식사권 내면 된다고 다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거기 계신 분이. 그래가지고 밖에서 식사권 예매해서 들어오셔서 밥을 푸시면 된다.
사실 학식이 다를 아 너무 환상을 깨는 말인가? 사실 학식이 다를 게 없어요. 그냥 맛있는 급식?
음.
그리고 맛있고 싼 급식? 그래서 그냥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학식을 살면서 한 번쯤은 꼭 먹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 여러분들 새내기고 학식에 로망 있잖아요.
일단 학교 앞에 제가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맛집이 조금 고민해보자면 아, 첫 번째는 파파노 다이닝이라는 데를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요. 이게 일본 가정식이에요. 그래서 뭐 사케동부터 되게 뭐 연어 버터구이, 뭐 돼지고기 막 이렇게 되게 정식으로 나오는데 가격도 만 원 초반대면 먹을 수 있고 거기가 정말 맛있고요.
음, 오. 연어 버터구이.
이화여대 입학하시면 싹 도는 길이 있어요. 오이길이라고 아시나요?
음, 아니요, 모릅니다.
왜 모르?
<laughs> 아직 새내기라서.
아, 오늘 입학하신 거예요?
아, 예, 에?
서른로사 오늘 이거 알고 입학, 입학하신 거예요?
네, 제가 유약해 도쿄 치즈 돈가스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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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합니다. 진짜 유약해 도쿄 치돈이 진짜 대박인 게 이게 안에 묵은지 같은 그런 아삭아삭 씹히는 그런 김치 같은 게 있는데 느끼한 걸 이게 확 잡아줘서 유약해 도쿄 뒷광고 아닙니다.
제 뒷광고 아닙니다.
아, 뒷광고 아닙니다.
자막에 띄워주시겠어요?
유약해 도쿄 뒷광고 절대 아니고요. 이게 치즈 돈가스가 너무너무 너무 맛있고 이게 묵은지까지 씹히고 심지어 그 앞에 약간 홍차 같은 걸 좀 주시지 않나요?
어, 오미자 오미자.
맞아, 아 오미자 그거를 주시는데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저는 우선 아 진짜 이게 맛집이구나 싶었던 데는 진돈불이라고 사케동이라나요?
아
연어덮밥을 파는 곳이 있는데 거기 진짜 짱이고 하나 슬픈 점은 웨이팅이 꽤 길어요.
진짜 맛있어.
너무 인기가 많은 맛집이기 때문에 웨이팅이 긴데 정말 그걸 기다리고 먹을 만큼 가치가 있는 집이다. 이렇게 요약하고 싶고요.
거기 있잖아요.
메뉴가 뭐예요?
모미지, 모미지 식당.
아
모미지는 진짜
저, 진짜 제가 이제 아직 두 달밖에 학교를 안 다녔지만,
저희 그거 지금 해야 돼요. 모미지 육개월 가지 하나 둘 셋 삼 외치기예요.
어,
둘, 셋, 가지!
육회. 제가 이제 스스로 외치었던
감사합니다.
이거 유튜브 하면 뭐죠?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음.
다시 아까 좋아요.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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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니까. 아까 초록색 옷 입어가지고.
어 등등 뜨는 거 봐. 천사?
어어.
오! 와!
이거 체험 삶의 현장인가요? 힘들만하지.
아 너무 웃겨 진짜.
이화에 가면 너스레도 있고 카페코지도 있고 둔촌동도 있고 무미지도 있고.
이화에 가면.